자, 그리고 또 집에서 퀄리티 높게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냉동 육회인데, 이거는 제가 예전에 한번 소개했던 적이 있어서 이번에는 건너뛸 건데, 궁금하시다면 한번. 보통 간장 양념이나 고추장 양념을 많이 사용하잖아요. 근데 그건 좀 이제 흔하다 싶을 때 살짝 다이닝 같은 느낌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우선 냉동 육회를 상온에 10분 정도 해동시켜주면서 키친타올로 물기도 잘 제거해준 다음 양파 4분의 1개를 다져 그릇에 옮겨 담고 해동한 육회 300g, 맛소금 3분의 1스푼, 설탕 1스푼, 후추를 후추, 식초 1스푼, 그리고 연겨자를 살짝 넣어주는데 이제 올리브오일 4스푼 정도 넣고 나서 잘 버무려준 뒤 모양 잡을 때는 이런 용기에 꾹꾹 담아서 접시에 뒤집어 올려 탁탁 쳐주시면 되고, 마무리로 계란 노른자랑 육회랑 잘 어울리는 김부각까지 같이 올려준 다음 노른자를 터뜨려 육회랑 김부각 잘 비벼가지고 크게 집어서 한 입 드셔보시면 되는데, 육회의 쫄깃하면서도 부드러운 식감에 김부각의 바삭함, 이게 살짝 타르타르 야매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간장 육회랑 고추장 육회에 없는 그 매력이 있어요.